출애굽기 오 장을 강해 통독을 합니다. 드디어 오 장부터 십이 장까지 영적 대결, 영적 전쟁입니다. 아, 왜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가? 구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사단을 아비로 삼는, 그래서 지금도 이 세상에서 역사하는 영의 아들들이죠. 그 중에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세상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에서 역사적 계시로서는 애굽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영적 대결은 곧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그냥 빠져나가게 잘 가라 너희들은 구원받아 이러 하지 않겠죠? 그렇게 자기 군사를 뺏길 사탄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 바로는 지금 사탄으로 어, 세상을 지배하는 영으로 그 조종을 받는 것이고요. 그게 이제 나중에 헤롯과 예수님의 대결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 장에서 십이 장까지 우리가 잘 아는 열 가지 재앙이 있습니다. 왜 재앙이 열 가지인가? 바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세상에 놓아주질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더 센 것, 더 센 것, 더 센 것 이렇게 재앙을 바로에게 허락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단계를 봐야 되는데요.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단계가 다는 아니죠. 그러나 성경에 나와 있는 단계는 한 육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오 장에서 십이 장까지 우리가 쭉 읽어갈 때에 아, 구원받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첫째는 오 장에 나와 있는 대로 바쁘게 합니다, 사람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관심합니다. 그래? 구원받아 한번 받아봐. 응. 그리고 관심이 없는 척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단계를 넘어가면은 그냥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면 되잖아? 이곳에서는 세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만 하면 되지. 어, 장소적으로는 꼭 교회를 가야 되느냐, 또는 영적으로는 꼭 그렇게 무슨 유별나게 진리니 어, born again, 중생 뭐 이런 걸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든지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함정에 빠져가지고 거기에 머무릅니다. 그게 뭐냐면 이곳에서 예배하라. 하나님 모세한테 뭐라 그랬어요? 시내산으로 데리고 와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바로는 이곳에서 예배하고 어, 제사하고 나머지 남는 시간은 내 일을 해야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거 이제 그것도 우리는 허락하면 안 되죠. 완전한 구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세상은 뭐라고 그러냐면, 그럼 아이들은 놔. 그러고 너희들만 가. 어른만 신앙생활 하면 되지. 이제 이런 사람들이 그러죠. 아이고, 하나님 나도 알긴 아는데 죽을 때 믿으면 돼. 이제 이런 쪼죠.
그래서 바로가 그걸 제안하는 겁니다. 아이들은 놓고 가라. 예, 그래야 또 돌아오지 세상으로. 예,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정한 구원이 아니죠. 진짜 하나님을 알고 천국을 안다면 자기 자식을 어떻게 안 데리고 가겠습니까? 어, 무슨 수로 써서라도 데리고 가는 거지요. 그 다음에 이제 예, 거기서도 타협을 안 해주면 어, 다섯 번째는 재산은 놓고 가라 그럼. 그 이제 이 당시에는 가축이죠. 우양, 염소 뭐 이런 가축. 그거 안 되죠. 왜냐면 그게 있어야 하나님한테 가서 제사도 드리고 그런 물질이 있어야 하나님의 일도 하는 것이죠. 그래 안 합니다. 예, 여, 거기서 그래서 루터도 마지막 구원은 주머니로부터 해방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서도 양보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완전한 구원에 이루지 않은 거예요. 예, 다 재산을 가지고 심지어는 애굽 사람들까지 뺏어 가지고 주는 대로 다 가지고 막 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야, 다 가지고 빨리 좀 나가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이 필요했던 거죠. 그 중에서 첫 번째 단계, 오늘은 어, 바쁘게 한다. 예, 구원의 일 단계 방해 요소, 바쁘게 하라. 세상에. 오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는요, 그냥 바로한테 내 백성을 보내라 하고 선포해버립니다. 타협하거나 논쟁하거나 설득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 백성 그냥 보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는 아주 뭐 따져보고 앞뒤 선후관계를 따져보고 논리적으로 뭐 이렇게 세상 그런 걸 요구하잖아요. 과학적으로 맞냐, 이성적으로 맞냐, 어, 인본주의 입장에서 맞냐 그러잖아요. 그런 거 따지면 안, 안 됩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하는 겁니다. 예, 이것을 케리그마 그래요. 하나님은 그냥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선포했지 뭘 설득하려고 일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보내라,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유가 뭐냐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 좀 나가면요, 굉장히 중요한 것을 공부하는데, 에, 절기와 제사죠. 이게 절기라는 원, 원 뜻은 뭐냐면 이제 이게 피스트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이제 뭐, 어, 유월절, 오순절, 어, 뭐 초막절, 뭐 이런 절기 있잖아요. 대속죄 이런 절기, 일곱 절기가 있는데 그 원 뜻은요, 원을 그리다, 뱅뱅 돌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기로 일을 하십니다. 그걸 우리가 아, 에스라 성경원에서 특강으로 합니다. 왜 이 절기가 중요한가? 하루가 한 절기입니다. 사실 일 년도 한 절기예요.
그 다음에 가장 크게는 우리 인생의 한 절기고요. 이 우주가 한 절기로 끝납니다. 뺑뺑 도는 거예요. 이 절기가. 예, 한 번 돌면 끝나는 거고, 이제 그것을 알아라 해가지고 일 년 절기가 있습니다. 똑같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인생이 어떻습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인생도 그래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절기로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제사와 절기, 절기에는 반드시 이제 희생제물이 같이 동반되는, 그 당시는 제사, 오늘날은 예배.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예, 이게 세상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삼 장에서 뭐라 그랬어요? 내 백성을 데리고 나와라. 내가 데리고 나가겠다. 내가 데려가리라. 막 이렇게 선포하셨는데 사탄은 뭐래요? 세상에서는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럼 사탄이죠, 이게. 예. 그래서 이 싸움입니다. 어, 이 우리가 기독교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결국에 어디 속할래? 우리 저희들은 이제 태어날 때는 사단에 속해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한테로 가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태어나 가지고 가나안으로 가는 것처럼. 네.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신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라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사흘길 가면 이제 시내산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딱 지정해 놨습니다. 여기 와라, 일로. 일로 와서 어, 내 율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나와 어, 그 언약식을 하고 어, 그러고 이제 훈련 좀 받은 뒤에 예, 믿음이 있다면 바로 가도 되는데 예, 민수기를 보니까 믿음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훈련 좀 받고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가서 내 말대로 내 뜻대로 한번 살아보자. 이게 이제 하나님의 에, 계획이었죠. 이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에, 만약에 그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칼로 치고 전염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칩니다. 그 왜 그러는가? 하나님 정해놨잖아요. 너희들한테는 가나안 땅 가야 되는 어, 숙명이다. 이게 예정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에, 이 모세의 말이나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면요, 죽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사각오로 대드려야 되는 거예요. 바로한테, 세상한테. 어차피 여기서 죽으나 어, 하나님한테 맞아 죽으나 어차피 구원에서 제외되는 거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죽을 각오로 가나안 땅 가야 되겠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예.
어, 진짜 우리, 어, 그 한국의 그 초대 크리스찬들, 그 엄마들 얼마나 참 제사 문제 또 그 시집에 여러 가지 유교적 문화 때문에 정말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 한 거 아닙니까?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 백성의 감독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어떻게 해요? 지금 바로의 전략이 뭐지요? 모세한테 대드는 전략, 구원받기 위해서 출애굽하려고 하는 전략, 여기를 방해하는 첫 번째 요소가 뭡니까? 예, 너희들이 지금 어, 노역을 쉬려고 하는구나. 핑계대고 교회 간다는 핑계대고 주일날 일 안 하려고 그러지? 음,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바쁘게 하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지금 이런 허탄 소리 한다. 이해를 못 하니까요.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누구냐 도대체. 내가 많은 신을 알지만 어, 여호와라는 신은 내 처음 들어본다. 그게 누구냐 이러면서 이제 막 이제 대들면서 결론은 뭐냐? 너희들이 지금 한가하니까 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서 하나님께 제사하자 한다 이래. 그래가지고 구 절에 그 처방이 뭐냐? 바로가 낸 처방이 뭐냐면요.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게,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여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첫 번째는 오늘 제목처럼 수고하게 하여 많은 번거롭게 하고 바쁘게 하라는데, 두 번째는요, 거짓말을 듣지 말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영을 타치하셔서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 성경은 다 거짓말같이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은 딱 두 부류예요. 누가 속고 있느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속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속고 있는 것이냐, 사단에게 속고 있는 것이냐. 예, 이거를, 어, 이거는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어요. 이거는 무슨 설득이나 논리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거듭나게 해주는 예정을 통해서만 이 성경이 이해가고 하나님 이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그 밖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을 볼 때는요, 엄청나게 속고 있는 거예요. 시간, 물질, 무슨 수고, 노력 다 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제 나중에 아, 우리가 속았구나 했을 때 이미 늦죠.
죽은 뒤니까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말대로 첫 번째 구원의 방해 요소, 바쁘게 하라. 오늘날 왜 이렇게 바쁩니까? 몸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 먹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옛날에 농경시대는 이렇게까지는 힘들지 않았죠. 그냥 수산 없이도 그냥 업, 어촌 지역에도 바닷가에 가면 먹으면 그걸로 끝났는데 요즘에는 자기 먹을 것만 해도 어떡합니까? 안 되죠. 그냥 팔아서 돈을 만들어야 자식도 가르치고 왜 이렇게 바쁘게 됐습니까? 그냥 우리가 몸만 바쁩니까? 아니죠. 정보 홍수 시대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애나 어른이나 한 핸드폰 들고 다니고 이것저것 보고 하느라고 이 혼이 바쁩니다. 영혼은 유기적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혼이 바쁘면 절대 영이 무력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영혼육으로 엄청 바쁜 세상에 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사단의 속임수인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가 종교, 기독교 이런 거 생각할 수도 없고요. 저희도 이렇게 참 말씀을 사모하지만 앉아서 한 시간, 두 시간 말씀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까? 더군다나 이 이민사회에서는 더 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에스라 성경에서 하는 것이 엠피쓰리로 성경 듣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몸 따로, 어, 영혼 따로 놀 수 있어요. 예, 우리가 하는 일들이 노동으로 하는 일 같으면 쉽게 더 쉬워요. 그냥 기계적으로 육신을 하더라도 우리 영혼은 계속 말씀을 엠피쓰리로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이렇게 하는 거죠. 되새김질도 하고. 그래서 살 길을 생각하면은, 어, 살 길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참, 어, 영혼육이 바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구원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이 없다. 하물며 성경을 앉아서 읽고 묵상하고 연구할 시간 있습니까? 없습니다. 목사님들조차도 시간은 있는데 성도들 섬기랴 뭐하랴 왜 이렇게 바빠요? 자, 그래서 이 술책이 삼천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예, 모양만 바꾸게 우리한테 접근해 왔지, 그 당시에는 벽돌 만드는 걸로, 오늘날은 먹고 살고, 어, 그 다음에 관계, 인간 관계에서 왜 이렇게 시험은 많이 들고 그렇게 되는지 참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 귀신이 오늘날 이 우리한테 역사하는 귀신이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제 원리는 교리적으로는 거기까지 얘기하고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봅니다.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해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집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다가 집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니라.
지금 집을 줘도 이게 노역이었잖아요. 죽을 만큼 힘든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집도 안 줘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있는 어, 데는 목초지라 곡초를 거두려면 조금 어, 가야 됩니다. 나일 강변으로 가야 뭐 농토가 있어가지고 밀을 베고 난 밑둥이라도 갖다가 이렇게 만들 텐데. 그래서 오늘날 그 이 라암셋의 그 고고학자들이 발굴을 해보니까요, 벽돌을 쌓아나갔는데 어느 한 중간에는요 집이 없답니다. 예, 역사 이제 제가 항상 그런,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계시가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을 우리한테 증명하기 위해서 고고학적 발굴이 많이 있을 것이다. 그럼 제가 일종의 예언이죠, 말하자면. 근데 그거는요, 조금만 성경을 공부하면 그렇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지금 뭐 천사를 보낼 겁니까? 선지자를 보낼 겁니까? 성경이 완성됐는데. 그렇다면 성경이 사실이라는 것은 뭘로 증명해야 되겠어요? 예, 고고학적인 겁니다. 고, 고고학적 발견으로, 발굴로 말미암아, 예, 이렇게 많은 것이 지금 발굴됐죠. 뭐 니느웨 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바벨탑이라든지, 그 조금만 신경을 쓰신다면 어, 인터넷에 엄청 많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발굴된 것들이. 네, 그것도 우리 에스라 성경에서 특강으로 한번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고고학적으로 이 집이 없는, 예, 집이 섞여 있지 않는 그런 벽돌더미가 지금 발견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바로와 그 다음에 감독이 있고 그 밑에 기록원이 있어요. 근데 이 기록원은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바로는 감독을 독촉을 하고, 감독은 이제 직급이 높으니까 애굽 사람들이죠. 그 밑에 이스라엘, 옛날에 우리 외정시대 때 이제 순사들이 한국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래 한국 사람들을 속속이 잘 알죠. 그래야지 다 그냥 등골까지 다 빼먹을 수 있잖아요. 숟가락 몽댕이 다 전쟁 물자를 빼가듯이. 그래서 기록원은 이스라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에, 하도 이제 감독들이 못 살게 구니까 바로한테 이제 바로 가서 탄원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이 호소하여가 원어로 보면요, 울부짖었다 그 소리예요. 울부짖었다. 바로를 보자마자 그냥 땅바닥에 덜푸덕 엎어져갖고 막 울부짖는 거예요. 이거 사람 죽으라는 거 아닙니까? 차라리 죽여주시오. 막 이렇게 하는 거죠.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들의 죄이니이다.
어, 말도 안 되는 걸 시키면서 감독들이 우리를 닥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말하자면 어, 지금 감독들이 뭘 잘못하고 있는 어, 그게 허물입니다. 죄고. 그러니까 바로가 본심을 얘기하죠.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자 하는도다. 이게 원어로 보면 굉장히 빈정되는 거예요. 응? 너희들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든데 교회 간다고 시간 내서 그것도 하루를 다 빼서 또 그것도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라 무슨 봉사한다고 청소한다고 애들 가르친다고 이거, 이거는 지금 어, 시간이 남고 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어, 하나는 공부는 안 하고 하나는 잔업은 안 하고 이러면서 빈정되는 거예요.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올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자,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이게 원어로 보면요, 이들이 바로한테 어떤 결과를 갖고 나올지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고대하고 기, 어, 바로 그 앞에서 서서 기다렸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원어 동사를 보면 만나기 위해 기다렸다 이런 뜻이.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제 아, 바로가 항복을 하나 안 하나 이제 이렇게 지금 기록원들이 불려갔는데 어떤 결론이 올까 하고 모세가 아론이 이제 서서 기다리는데 엉뚱한 결론이 나오니까 이제 하나님한테 원망하는 거예요. 이 뒤에 보면 이제 어, 이 사람들이 논리적으로 가서 따지면 바로가 그래도 집이라도 주고 이럴 줄 알았는데 더 그냥 어, 설상가상으로 나오니까 이제 모세와 아론이요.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기록원들이요. 그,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악취가 나게 했다는 뜻이에요. 그냥 보기도 싫고 그런 뜻입니다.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기를 원하노라. 네, 이스라엘 백성의 기록원들이 외정시대 때 순사들처럼 한국 사람이 한 것처럼요. 바로 그 바로 편에 서 가지고 모세와 아론을요 막 저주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더 옳다는 거예요. 이건 말에 안, 안 맞는다. 앞뒤가. 구원을 하면 받으면 우리가 편해져야지. 왜 이렇게 힘들어? 구원받기도 전에 이러면서 지도자들한테 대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기를. 이 판단한다는 애가 샤파트라는 얘기거든요. 이제 여기서 나오, 나중에 이제 쇼페팀이라는 어, 재판관, 사사기, 사사 이런 뜻이 되는데요. 이 샤파트라는 뜻은 징계한다, 판단한다, 심판한다 이런 뜻인데 주로 그 결과가 부정적일 때 쓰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 쉽게 얘기하면, 야, 너희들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우리 지금 더 죽게 생겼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죽이시기를, 벌 주기를 원하노라. 이런 뜻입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제 모세 아론은 어떻게 해요? 오갈 데가 없어요. 뭐 백성도 어, 등 돌리지, 이제 이러다가는 이제 백성들이 또 돌 맞아 죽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예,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 하는 기도를 우리가 여기서 잘 봐야 됩니다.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예, 이제, 여, 이제 여기까지 해서 모세가 두, 정, 두 절에 걸쳐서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육 장 일 절이 사실은 이 오 장에 붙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이제 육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예, 이렇게 하는데요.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 모세의 기도를 한번 보세요. 지금 위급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지금 무슨 어, 기도를 하면서 미사여구를 놓습니까? 예의범절을 차립니까? 예, 그러지 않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있는 그대로 자기를 올려드리는 게 에, 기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걸 보면 이 사람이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는가, 하나님과 얼마, 얼마나 친밀한가, 하나님과 어떤 경험을 했는가를 좀 알겠더라고요, 저는. 예. 여기 모세 보세요. 모세 이게 기도라고 합니까? 지금 오늘날 이런 기도를 교회에서 했다가는 난리 나지요. 하나님한테 따지는 거 아닙니까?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하게 하시며 어찌해서 나를 보내셨습니까? 지금 막 따집니다, 하나님한테. 예, 하나님께서 야 이놈아, 좋은 말로 좀 존댓말하면 안 되냐? 이래 합니까? 안 해요. 예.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뭐래? 내가 이걸 지어야 됩니까? 십자가를? 그러면서 나중에는 뭐래요? 아빠 왜 나를 버립니까? 이런 게 기도인 거죠. 얼마나 친밀한 intimacy, 친밀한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확신을 줍니까? 강한 손으로, 강한 손으로. 모세는 계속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고 따지니까 하나님께서 강한 손이 있다. 내 강한 손이 있다. 이렇게 응답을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오 장은 이걸로 마치겠는데요. 오 장의 소제목은 뭐냐면 구원 방해 일 단계 바쁘게 하라. 이게 사단의 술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고요. 자, 출애굽기는 말이 출애굽기지 출애굽을 할 때까지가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진행되고 십삼 절에서 이제 출애굽이 시작이 되고요. 십구 장에서 도착을 하는 건데요. 그만큼 구원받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예, 무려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가 이제 구원의 그런 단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머지 부분을 잘 이 강해 통독을 들어본다면 얼마나 우리가 현실적으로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접목을 할 수 있는지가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